비엠더블유가 새로운 SUV 두 종을 선보였다. BMW X2 엠 삼십오아이와 X5 펜가 그것인데, 각각은 비엠더블유가 지금껏 선보이지 않은 SUV 영역이다. BMW X2 엠 삼십아이는 특히 사기통 엔진으로는 최초로 M배지를 달았다. X2 라인업의 새로운 고성능 모델답게 최고 출력 삼백이 마력, 최대 토크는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미터를 낸다. BMW X2 엠 사티오 오빌더블유 시스템과 함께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런치 컨트롤을 갖추고 있다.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퍼 세컨까지 속도는 단 사 점 구 초에 끝낸다. BMW X2 엠 삼사오에는 엑스 쓰리 엠이나 엑스 팔 엠처럼 혹은 엠 삼십사 엠와 같은 완벽한 M 모델의 범위에서는 조금 벗어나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BMW M GmbH의 모든 노하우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을 뿐 아니라 엑스 투가 발휘할 수 있는 핸들링 퍼포먼스를 한 단계 올려놓았다는 점은 인정할 법하다. 비엠더블유는 X2 엠 삼공이를 위해 어댑티브 서스펜션에 두 가지 선택적 변환 모드를 적용했다. 앞차축에는 M 스포트 디퍼렌셜이 스포츠 주행 시 견인력을 감소시키고 스티어링 시스템은 더욱더 정교하게 재설계했다. 브레이크 시스템도 기존 엑스 투의 것과 사뭇 다르다. 십팔 인치 브레이크 디스크는 BMW 블루 컬러를 입은 메탈릭 캘리퍼로 마무리했다. 같은 날 공개된 BMW X5 피에이치브이도 주목할 만하다. 이름에 걸맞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로 모두 삼백사십구 마력을 낸다. 정식 명칭은 BMW 엑스 십 PHEV xDrive 사십오 이 iPerformance. 기본적으로 백십이 마력을 내는 삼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을 갖추고 전기 모터를 더했다. 시스템 총 출력은 삼백팔십구 마력으로 최대 토크 역시 육십일 점 이 킬로그램 미터이라는 단대한 출력을 발휘할 수 있다. 천 킬로미터에서 오 점 육 초이며 복합 연비는 무려 이 점 일 리터를 백 킬로미터. PHEV 모델답게 씨오투 배출량은 킬로미터당 오십 그램이 채 되지 않는다. 배터리 파워로만 갈 수 있는 주행거리 역시 팔십 킬로미터나 된다. 이는 앞선 모델보다 무려 세 배 가까이 늘어